상법에서는 굉장히 특이한 게 있는데 외관법리라고 있죠. 일단 외관법리가 뭡니까? 외관을 가진 사람이 책임을 지는 건가요? 그렇게 설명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 틀린 말이에요. 외관을 가진 사람이 책임지는 것이 아니에요. 외관법리는. 외관을 어떤 사람? 창출시킨 사람. 그렇죠? 이 자가 책임지는 것이죠. 포인트 이거예요. 창출. 근데 이거를 어떤 분들은 강사분인데도 이걸 외관법리를 외관을 가진 사람이 책임, 그거 아닙니다. 절대. 잘못 아신 거 되게. 그럼 한편으로 또 공시는 뭐예요? 공시 원칙은 공시를 하는 사람을 보호하는 거죠. 그래서 등기부, 부동산 등기부. 내가 부동산 등기부에 기재를 하면, 돈 주고 기재하면 어떻게 돼? 내 부동산으로, 내 소유로 알려지는 거란 말이야. 그죠? 그럼 공신의 원칙은 뭐예요? 공신의 원칙. 공시는 요 공시된 걸 믿은 사람을, 즉 여기에 대해서 믿은 사람을 보호하는 것이죠. 비록 이 등기가 위조돼 가지고 엉터리지만 어떻게거나 그걸 믿으면 보호하는 것이 공신의 원칙이죠. 근데 우리나라는요, 요거 인정하지 않죠. 공신의 원칙. 등기부에 대해서는. 이거 구분하셔야 돼, 이거. 이거 변호사하고 이거 구분 못하면 안 됩니다.